반갑습니다. 연대표입니다. 네, 현재 시각은 오후 5시 20분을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비트코인 가격은 역시나 여전히 제자리에서 움직이는 중에 있습니다. 자, 몇몇 alt들은 각각 상하방에 발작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네, 확실히 ETF 승인 이후에 매도세로 인한 일시적으로 하락한 비트코인 이 흐름 외에는 특이사항이 크게 없는 상황이에요. 그나마 오늘 나온 소식이 있다면은 미국의 어떤 투자은행 CEO가 비트코인 가격이 4월 반감기를 앞두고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한다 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는데 그냥 그렇구나 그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반드시 매수해야 할 뜬 코인을 말씀을 드릴 건데 이걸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찍는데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겠고, 간단하게 제가 지난 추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코인 몇 개만 리뷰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27,000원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던 이더리움 클래식은 제가 전략 드린 대로 43,000원 구간에서 절반 매도 잘 하셨을 텐데 우리 구독자님들 우선은 축하를 드리겠고, 최근에 일부 조정 공부는 개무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절반 매도하고 남은 비중은 제가 전략 드린 최종 목표가까지 가셔가지고 매도하시면 되는데, 오늘 나온 소식에 따르면 2월 말에 이더리움에 대한 대형 호재가 있으니까 충분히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9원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던 시아코인이죠. 지금 와서는 약 60% 이상의 수익 중인데 구독자님들 제가 16원 구간에서 절반을 잘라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데 우선은 지금 절반 자르시죠. 네. 그리고 남은 물량은 전략집에 나와 있는 대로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코인 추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추천드릴 코인들도 강력한 호재들과 뜬 가능성이 90% 이상 정도가 되는 코인들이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확인하시길 바라겠고, 수백 수천 배 폭등해 줄 수 있는 강력한 호재를 가진 코인 top3입니다. 제가 바로 공개할게요. 첫 번째 코인은 바로 네오입니다. 네오 같은 경우는 중국향 코인이라서 안 좋아하는 분들이 계실 것도 같은데 그런 분들은 첫 번째 코인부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오 코인은 자, 10월 중순부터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1파, 2파, 그리고 3파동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3파동을 만들기 전에 이 저점이 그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 우위에 대한 기대감으로 볼 수도 있는데, 감히 네오 따위가 이렇게 좋은 차트를 만들고 있었다고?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중국 코인인 네오한테 긍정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자, 바로 홍콩 비트코인 ETF 승인 기대감인데요. 조만간 소식이 나올 거라 그런지 추가적인 상승도 거리낌 없이 보여주고 있네요. 자, 실제로 10월에 유입된 고래 수급이 지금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거진 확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상세한 목표가랑 호재 내용은 아직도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쉬지 않고 바로 두 번째 코인 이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코인은 우리 여러분들이 약간 식상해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반드시 내용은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그 흔히 빠진 밈코인이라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절대 아니니까 내용을 계속 확인하셔야 나중에 절대 후회 안 하신다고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도 마찬가지로 안정적인 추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때 좀 폭락을 했었는데 이때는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자체가 폭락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온 흐름으로 보시면 되고요. 오히려 즉각적으로 반등 나오면서 기존 박스권 구간에 회복한 부분을 조금 긍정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 우리 시바이누의 호재는 꽤 상당합니다. 자, 오늘 나온 소식인데 토큰 소각 가속화 속 시바이누 라는 제목의 기사예요. 뭐 간단하게 본다면 지난 24시간 동안 총 몇 개의 시바 토큰이 소각되었고 라는 내용이 있죠. 이 정도만 보시면 되고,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소각, 즉 사라집니다. 코인 개수가 사라질수록 코인의 희소성은 높아지겠죠. 이 말은 코인의 가격 또한 높아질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심지어 12월 달에도 시바이누에 대한 소각 이슈는 또 있었습니다. 자, 여기다 더불어서 이것도 12월 기사긴 한데요. 12월 초에 시바이누에 대한 대량의 고래 수급이 유입이 되었습니다. 오죽하면 기사에도 고래란 말이 있을까요? 자, 아무튼 많은 분석가들이 곧 가격이 폭발하기 전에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려는 행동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자, 이 부분은 저도 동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말씀드린 포인트에서 집중해야 될 부분은 자, 바로 12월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소각은 되고 있다. 이 말은 가면 갈수록 가격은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12월 초 고래수급 유입, 이 말은 이 구간은 무조건 지켜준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 구간에서 이탈을 한다? 그러면 오히려 thank you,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막말로 이때 매수한 고래 수급이 미쳤다고 아래서 팝니까? 자, 못해도 고래 수급은 항상 10 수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만들고서 매도를 하겠죠. 자, 이제 시바이누의 두 번째 호재를 말씀드릴 건데요. 자, 바로 시바이누의 레이어 2 블록체인 이더리움에 기반하고 있는 시바리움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 과거 소식을 본다면 시바리움이 출시됐을 때 확실한 파급력을 느껴볼 수가 있고, 실제로 2024년에 있을 시바리움의 호재 일정을 본다면 충분히 일정 전에는 등해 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호재 일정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바로 추가적인 다음 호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호재, 바로 이더리움 ETF 승인 기대감입니다. 네, 승인에 대한 가장 빠른 검토 기한이 5월인데요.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 갈래로 나뉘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 근데 솔직히 시바이누의 가격 급등은 저는 ETF 승인이랑, 그러니까 결과적인 거죠. ETF 승인이랑은 크게 상관이 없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일정 직전까지 기대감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급등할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을 해보자면 이거죠. 자, 이더리움 ETF 기대감, 자, 플러스 소각, 플러스 시바리움 호재 일정, 이 3박자를 본다면 결국에는 시바이누의 물량은 더 가볍게, 더 높게 급등시킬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네, 시바이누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우선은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채널에서 시바이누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몇 시간 전에 업로드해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코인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좀 민망한데 한 2주일 전에 이런 댓글이 달려있더라고요. 현물 수익률 4만 프로 트레이더인데 alt 폭락한다, 비트 사라, 개똥 같은 소리 그만해라 라고 하셨는데, 아니 비트코인은 올랐다가 빠졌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솔라나를 75,000원에 추천을 드렸고, 근데 스택스도 1,400원대 추천을 드렸고, 뭐 아까 말씀드린 이더리움 클래식 그리고 시아까지도 큰 수익을 봤는데 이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럼 이제 누가 개똥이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잡설이 길었죠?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굉장히 많은 코인들을 수익을 많이 내왔습니다. 그저 수익뿐만이 아니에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솔라나, 얘 같은 경우는 13만원 구간의 수익을 보고 있을 때 저는 구독자님들한테 16만원에서 저항이 될 수 있으니까 미리 절반 매도 주문을 걸어둬라 16만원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실제로 솔라나는 또 16만원에서 저항이 됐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폭락했던 1월 3일 있잖아요. 이날엔 굉장히 많은 코인들도 같이 폭락을 했었는데 제 구독자분이 이렇게 문의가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팔지 마시고 예전에 전략 드린 대로 목표가에서 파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 잘 파신 것 같아요. 1월 8일에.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자, 솔직히 우리가 서로 얼굴은 모르잖아요. 그렇다고 영상에서 무조건 오른다라고 말하는 가정보다도 실질적으로 오를 수 있는 한계치, 그리고 코인이 하락했을 때 확실하게 지지될 수 있는 그런 구간도 파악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래서 제 말을 좀 신뢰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방금 말씀드린 이 구독자분처럼 혹시나 물려있는 코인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뭐 저한테 상담을 원하신다면 010-8414-5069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뭐 간단하게나마 답장 드릴 수 있습니다. 솔직히 평소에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폭락해버리는 그런 실시간 상황에서 개인 투자자 혼자 대응하기가 여간 어렵다는 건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정말 세 번째 코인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이 세 번째 코인은 자, 앞서 말씀드린 네오, 시바이누 이상의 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오히려 호재가 아니야. 바로 포인트는 물량입니다. 조금 아리까리 하시죠. 자, 예를 들어 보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자, 솔라나 흐름 잘 보세요. 그리고 시아, 얘네를 보면은 굉장히 잘 상승해 줬어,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느긋하게 꼭 주식 대형주 사듯이 추세를 타면서 움직이잖아요. 물론 저도 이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말씀드릴 코인은 물량이 거의 없어요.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시바이누랑 네오를 말씀드릴 때처럼 고래 수급이 상당히 유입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심지어 세 번째 코인은 위치 또한 바닥에 위치해 있어요. 자, 결국 이런 거죠. 자, 밑바닥 구간에서 급등시킬 수 있는 고래 수급이 들어와 있고, 심지어 중간 저항 매물 구간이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바닥 구간에서 툭 건드리면은 이런 상승을 보이는 게 아니라 90도에 가까운 그런 폭등을 만들 수 있다는 말입니다.
상승하면은 50, 100 이게 아니고 기본 1000%는 넘을 수 있을 정도로 중간에 매물대가 아예 없어요. 그리고 이 코인은 지금 위치에서 개인 물량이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그냥 아는 사람들끼리 그냥 입소문 따라서 들어온 수준인데, 자, 그 코인을 지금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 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말씀드렸듯이 세력 눈에 띌 만큼 매수하시면 안 돼요. 이게 진짜 10,000원만 매수해도 수천만 원을 벌 수 있는 코인이라서 투자금을 수천만 원, 수억 원 이렇게 매수하시면은 세력이 반드시 눈치를 채니까 절대 안 된다고 거듭 강조를 드리겠고, 아니 그냥 차라리 이거를 제가 영상에서 공개하는 것보다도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감사의 의미로 공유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아까부터 제가 계속 구독이랑 좋아요 구걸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정말 좋은 코인들 수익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채널 성장은 제 능력 바뀐지 성장이 너무 디뎌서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를 믿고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신 분들에게만 이 마지막 세 번째 코인 툭 건드려도 1000%는 상승할 수 있는 이 코인을 공개 드리려고 하는데, 이 코인은 어차피 소수밖에 못 사요. 물량 때문에. 그래서 이 코인을 받으실 분들은 자, 구독이랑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지금 보고 계시는 제 영상에 댓글로 휴대폰 뒷번호 4자리 남겨주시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인데 010-8414-5069 번호로 소수 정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세 번째 코인명이랑 얼마에서 팔아야 세력보다 빨리 팔 수 있는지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구독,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에 휴대폰 뒷번호 4자리 댓글로 남겨주시고 010-8414-5069 번호로 소수 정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직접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하고 답장 드릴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네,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 승인이 결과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코인 시장의 활성화는 더욱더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ETF가 승인이 된다면 다들 아시다시피 대규모 자금 유입이 이루어지면서 결국에는 이 자금들이 알트코인들에게도 수급이 대폭 쏠릴 수밖에 없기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코인과는 질이 전혀 달라진 것을 확인하게 느끼실 수 있으실 텐데요. 물론 그렇다고 모든 코인이 다 오르진 않겠죠. 실체가 있고 확실한 끼가 있는 그런 코인을 매수한다면 기존보다도 더 안정성이 있고 폭이 넓은 그런 상승까지 할 수가 있겠죠. 자, 더불어 반기쯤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반감기란 거는 비트코인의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면서 오히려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가격 또한 상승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인데, 자, ETF 상장을 통해 지속적으로 확대될 수 있는 ETF 시장 규모 확대와 반감기까지 이뤄진다면 그야말로 전 국민이 코인 쪽에 눈을 뜨게 될 상황도 머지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럴 때일수록 지금 영상을 보시는 코인 선구자인 여러분들이 더욱더 좋은 코인을 좋은 전략으로 수익을 챙겨가면서 평생의 캐시카우로도 활용할 수가 있다는 말인데요. 다만 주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ETF 승인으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약간의 소강 상태에 접어든 상황이에요. 왜냐면 ETF 승인되기 전까지는 기대감이란 게 있었는데 승인이 되면서 기대감이 사라졌기 때문이죠. 근데 걱정하실 것도 전혀 없는 게 이거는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자금도 점차 천천히 유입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활성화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수개월 뒤에 나올 반감기 시즌 직전에 한 차례 코인 시장에 지각 변동이 찾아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ETF 승인이 되면서 코인 시장은 점차 올라가겠죠. 자금이 유입이 되니까. 근데 이런 상황에 반감기까지 나옵니다. 그러면은 계속 이렇게만 가요? 그럴 리는 없죠. 오히려 반감기 시즌 직전에 한번 빠뜨렸다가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저희 개인 투자자들보다도 코인, 주식 등에 돈이 되는 투자 상품이 폭등할 기미가 보여요. 그러면은 그 폭등 직전에 미리 싸게 사려는 특정 수급 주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수급 주체는 시장에 호재가 있다면 그 일정 직전에 맞춰가지고 가격을 하락시키면서 최대한 싸게 사려고 노력을 합니다. 최근에 ETF 승인 직전에 미승인 가능성 리포트로 코인 가격을 폭락시킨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결국 이거예요. 지금처럼 코인 매매 잘 하시다가 반감기 시즌에 와가지고 갑자기 코인 가격의 변동성이 심해진다? 그때 여러분은 전혀 놀라지 마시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을 잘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이런 변동성에 좀 대처하기 힘드시다면 차라리 위에 번호로 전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어떠한 상황이든 간에 해결할 수 있고 맞는 전략을 말씀드리고 상담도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ETF로 인한 시장 활성화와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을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미국 경제의 긴축이 끝난 시점에서 이제는 금리가 서서히 하락할 일만 남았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금리가 하락한다면 코인이나 주식 같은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지면서 코인 가격이 상당히 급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구조적인 거라서 무조건인 거예요. 심지어 이런 호재까지 있는 상황에서 금리까지 인하가 된다면은 상승은 정말 거의 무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정도면 사실 2024년은 코인의 해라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시장이 있는데 예측하기 힘든 코인 매매를 하다가 변동성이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전혀 놀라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이런 수익들이요 평생 꾸준히 챙겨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와 함께 코인 매매를 이어 나가시다 보면 수익은 당연하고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오히려 공부까지 되면서도 본인 혼자서도 매매도 할 수가 있는 그런 지경까지 오르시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차트만 보고 이거 오른다 하면서 오르는 거 따라 사면은 그저 도박일 뿐입니다. 반대로 이렇게 빠진다고 또 팔아버리면은 금세 또 급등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으시던가요? 그거는 그 코인에 대한 이해와 전략 분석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냥 여러분은 매매만 하세요. 전략이랑 분석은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저와 계속 함께 소통하면서 코인으로 평생 수익을 챙겨가실 분들은 010-8414-5069 번호로 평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수익에 한 몫을 다 하겠습니다.